자, 안녕하세요. 춘삼입니다. 인보커 전용 영상도 좀 만들어 달라는 분들이 있으셔서 저희 길드의 디넬님한테 좀 요청해서 영상을 받아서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그 전에 이제 제가 기존에는 가는 길에 쫄이 있으니까 쫄한테서 으스스한 연애를 쌓고 이걸로 에너지 쉴드를 쌓고 권능을 쌓아서 빨리 달려와서 잡았잖아요. 혹은 그렇게 안 되더라도 삐꾸 나서서 차일라의 손으로 이렇게 저격수의 증표 걸면서 저격수의 증표 다음에 치명타가 터지면서 격분을 받고 그 격분이 권능으로 돼서 보스전 때도 권능을 이렇게 2씩 쌓았는데 쫄이 아예 안 나오는 보스들이 있어요. 재해중재자, 뭐 왕하련 이런 보스들 같은 경우에는 최종 보스들은 저다 직전에 쫄 없이 바로 보스랑 야차룰로 맞짱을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애들한테 좀 스킬 세팅을 다르게 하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자, 일단은 제 기존 스킬 세팅 따라오셨으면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파도, 점멸타격, 지팡이, 손, 함성, 주문, 격분, 연애, 바람의 모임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인보커 분들은 여기서 뭐 밑에 한두 줄 더 있겠죠. 뭐 파괴의 주문 빼시고 감전시 시전보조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반지를 이제 스킬온 반지 끼셔서 스킬 한 개 더 늘리셨을 수도 있고 자리가 없으니까 아마 그렇게 세팅들 하셨을 텐데 보스랑 1대1 바로 여기 땅 시작하면은 권능 쌓을 곳이 없잖아요. 그리고 으스스한 연애도 쌓을 곳이 없잖아요. 이게 누굴 죽여서 그 영혼을 먹어서 세지는 건데 이게 아예 의미가 없잖아요. 전투 격분이랑 으스스한 연애가. 그래서 일단 전투 격분을 뺍니다. 전투 격분은 빠져요. 빠지고 뭘 넣냐? 이걸 넣습니다. 희생. 희생을 넣으면은 소환수가 시체처럼 쓸 수 있어요. 실제 시체에만 사용 가능한 스킬을 살아있는 소환수에 쓸 수 있는데 그걸 쓰기 위해서 파괴된 주문도 뺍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소환수를 넣어야겠죠. 해골전사를. 그리고 이거 두 개는 1번에선 쓰지 않게 해요. 2번에서만 쓰게 해요. 2번에서만. 이거 두 개는 2번에서만 사용하게 합니다. 보시면은 소환수 스킬은 1, 2가 있죠. 여기 2번만 늘리시면 돼요. 2번만. 1은 늘리지 마시고. 자, 그럼 가볼게요. 이제 2번 스킬로 2번 무기슬롯 갈게요. 2번 무기 슬롯에 참나무 방패랑 뭐 아무 무기를 낍니다. 참나무 방패 끼면은 정신력이 50 오르죠. 그럼 저희가 원래 차율라 기준 정신력이 100이었는데 정신력이 150이 됐고 2번 세팅에서는 연회랑 희생이 켜졌겠죠. 지금 바람의 모이는 자동으로 2번에서 안 켜집니다. 바람의 모이는 그 물리무기에만 켜지거든요. 마법 무기는 안 켜져요. 으스스한 연회는 1, 2번 둘 다 켜놓으시고 희생은 2번만 켜놓으시고 해골전사도 동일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정신력을 늘렸으니까 해골전사 한 마리랑 정신력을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마리가 소환되죠.
두 마리가 옆에 친구들이 나왔겠죠? 그럼 얘들한테 이제 희생 효과로 얘들을 시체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시체처럼 써서 어떡하나요? 부정한 의식으로 얘들을 죽여서 권능을 채워야 되거든요. 그럼 스킬 한 개 더 빼야 됩니다. 스킬 하나 뭘 뺄까요? 여기서 폭풍파도를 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부정한 의식을 넣어요. 부정한 의식에 비전의 속도, 촉발, 빨리 감기, 그리고 풍선까지 이렇게 넣어놓고 이것도 2번 스킬만 쓰게 해놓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럼 폭풍파도 없으면 어떡하나요? 애초에 폭풍파도가 보스전에 필요 없죠. 우린 플리커만 쓸 거니까. 권능만 치면 되는 거잖아요. 파도는 쓸 일 없고 보스전에서 이걸로 빨리 죽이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2번 무기를 끼면은 해골전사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이제 무기 교체하는 거는 설정 들어가서 단축키 가셔서 내려보시면은 무기 교체가 있어요. 무기 교체. 저는 X로 해놨는데 아마 기본 키가 T, 뭐 F인가 그럴 거예요. 무기 교체는 본인 원하는 걸로 하시고 이제 무기 교체하시면 2번으로 바뀌죠. 해골이 자동으로 소환되고 여기다가 이제 부정한 의식을 사용하게 되면은 권능이 들어옵니다. 근데 너무 적게 들어오죠. 지금 해골이 더 많아야 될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참나무 방패 고정이고 이런 마법만 말고 이런 걸 넣어요. 셉터. 이 셉터 자체가 자체적으로 해골을 또 두 마리 소환합니다. 거기다가 셉터는 정신력이 또 달려 있어서 정신력이 추가됐으니까 해골 전사를 더 많이 꺼낼 수 있겠죠. 엄청 많이 나왔죠. 이러면 그냥 한 방만 눌러도 바로 풀. 이렇게 지팡이 켜고 다시 X 누르고 또 누르고 그 다음은 이제 이렇게 하면은 다시 이 상태에서 X 누르면은 6, 6이죠. 당연히 눈치 빠른 분도 아셨겠지만 이걸 할 거면은 이걸 빼셔야 돼요. 공명을. 공명을 빼고 하시면 됩니다. 공명을 찍으면 어떻게 되냐고? 공명을 찍으면 권능 대신 인내가 들어오겠죠? 시전 속도를 좀 더 늘리셔야 돼요. 이거 시전 속도가 좀 빠르잖아요, 전 지금. 왜 시전 속도가 빠르냐면 패시브에서 2번 무기 세트에는 이쪽을 좀 찍어놨어요. 뭐 지속 효과나 아니면은 마나 재생이나 시전 속도 찍었거든요. 이거 세 개는 필수적으로 찍어야 돼. 시전 속도가 좀 느려서. 근데 춘삼님 왜 으스산연 켜놨나요? 이거 뭐 으스산연의 보스랑 1대1 야차룰인데 쓸모없는 거 아닌가요가 아니라 저희가 무기 교체하고 요 쪼를 잡게 되면은 영혼이 나옵니다. 보시면 영혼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제 거 에너지 쉴드 보시면은 찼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스전 1대1 하러 가기 전에 들어가자마자 일단 충전 지팡이 이렇게 키고 켰으면은 다시 무기 교체하고 다시 얘들 죽이고 6 쌓고 다시 무기 교체하면 6에 6, 그리고 보호막도 2배가 된 상태로 보스랑 1대1 하러 갈 수 있겠죠? 그리고 거기서 또 추가 팁! 으스단연을 지금 쌓았잖아요. 4800까지 이 쫄들로 쌓은 상태에서 이제 지팡이 켜고 이걸 다 하신 다음에 또 추가 팁! 보스한테 달려가지 말고 으스단연을 뺍니다. 빼도 남아있어요. 어차피 보스전때 쫄 안 나오니까 빼도 상관없어요. 빼고 그 자리에 뭐 넣냐? 빼고 그 자리에 파괴된 주문 넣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보호막도 챙겼고 66 챙기고 가고 중간에 챙길 수도 있고 이렇게 바로. 그리고 함성이랑 파괴된 주문도 사용 가능하고 플리커 사용 가능하고 다 했죠. 그럼 이제 이게 보스전 실전 가이드입니다. 죽어! <laughs> 시간 멈추고 한번 때려볼게. 어야 깜짝아. 시간 멈추고 한번 때려볼게. 시간 멈춘 거 좋긴 하다. 이렇게 때리니까. 그치?
자, 그럼 이제 CI 인보커 빌드 가이드 해드릴 건데, 그 전에 기존 차율라도 좀 변경점이 있어서 같이 가이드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5탄, 6탄 다들 보셨을 거라고 믿고 이번 영상은 좀 스샷으로 대체할게요. 굳이 또 길게 다 설명해봐야 했던 말 또 하는 거니까 일시정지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도 상세 패시브 노드 링크 달려있어요.